인구 고령화와 함께 떠오른 사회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세대 간 갈등인데요.
최근 문을 연 괴산 몽도래 언덕 카페에서는 세대 간 벽을 허물고 복합 문화 공간을 조성해 지역 예술인들의 활동 무대를 마련했다고 합니다. 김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 일월 개장한 괴산 몽도래 언덕. 괴산읍 옛 궁전 모텔은 청년 창업을 지원하는 스타트업 파크로 농협 창고였던 이곳은 몽도래 카페로 탈바꿈했습니다. 카페에서는 청년과 어르신이 함께 커피 원두의 상태와 성질, 드립 방법 등 바리스타 교육을 받고 카페 현장에서의 실습과 함께 인건비까지 지급받고 있습니다. 통상 정부와 지자체가 정의하는 청년은 만 삼십구 세 이하의 범위에서 정해지지만 이곳에서 청년의 정의는 조금 다릅니다.
괴산에서 청년이라 함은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도 청년이고 마음이 청년인 분도 청년입니다. 그리고 조만간 청년도 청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모든 괴산 국민이 청년이 될 수 있는 거고,
십 대 중학생부터 이십 대 대학생, 육십 대 시니어까지 교육 참여의 이유는 각자 다르지만 이곳에서는 커피로 한 마음이 되는 모습입니다.
네, 시니어분들과 같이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약간 트러블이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전혀 트러블 없이 네, 잘 돼가고 있어서.
관심이 생겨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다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참여해보니까 청소년과 이렇게 시니어와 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좋고 저희 나이에 일자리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고령화율 삼십삼 점 사 퍼센트, 초고령화 사회 괴산군에서 모든 세대층이 함께 일자리 창출의 모델을 만드는 게 카페 몽도래의 목표. 카페 한편 마련된 갤러리 전시장에는 괴산군의 특산물과 지역 상품 등이 전시돼 군을 알리고 있고, 다른 한편에는 악기를 구비하고 음악과 연극 등 예술 공연이 열리고 있습니다.
단순히 커피만 마시는 것이 아니고 이곳에 와서 괴산의 이야기를 듣고 괴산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그런 공간으로 어, 말하자면 하나의 괴산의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도록.
청년이라는 이름으로 세대 벽을 허물고 창의적인 에너지를 모아 지역을 견인할 수 있을지 앞으로 카페 몽도래의 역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김현수입니다.